합니다. 어, 사슴벌레 지금 밥 먹느라 정신없죠? 먹방 느낌인 줄 아나 봐요 지금. 어, 물어뜯는 사슴벌레냐 던지는 장수풍뎅이냐. 지금 사슴벌레도 점점 물어뜯으려고 준비하고 있죠. 장수풍뎅이 긴장해야 됩니다. 한 번만 잘못 물어뜯겨도 장수풍뎅이가 다치 압박 뒤집기 일 대 영으로 앞서기 시작합니다. 자, 오, 딱 치듯이 지금 장수풍뎅이가 뒤집고 있는데 일 대 영입니다. 그리고 와! 밀어붙입니다.
어!
자, 아직 사슴벌레 착지를 제대로 했으니까 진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최후의 승부는 장수풍뎅이냐 사슴벌레냐?
장수풍뎅이!
장수풍뎅이.
장수풍뎅이!
장수풍뎅이. 와, 과연.
사슴벌레도 지금 긴장하고 있어요. 한 번 잘못 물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.
어, 지금 진짜 걸렸어. 당인 데려가는 것 같아.
밥 먹는 거 같은데.
이게 벌려.
지금 아까의 기세가 좀 줄어들었습니다, 베지터. 하지만
뜯어 올려! 뜯어 올려!
어, 잘, 아, 빠져나왔죠. 사슴벌레한테 물릴 듯 말 듯한 거리에서 잘 던져야 돼요. 잡아서 하늘을 날고 있어요, 사슴벌레. 뒤집어버리면서 오늘의 챔피언 베지터입니다. 박수!